오늘은 day three고요.
루브르에 갑니다.
루브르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
소년이 실제로 빅토르 유고에게 큰 영감을 주었기 때문에 이 그림이 완성됐을 때 빅토르 유고가 작품을 봤거든요. 그리고 내가 쓰고 있던 이 레민제라고 하는 작품에.
아, 디자인? 그런 거야? 왜냐면 그 두 개는 너무
어.
몽블랑을 한번 잘라보겠습니다. 조용히 할게. 오픈 단면 단면.
단면을 보여줘요, 단면. 오, 오.
있을 것 같아. 아니야 언니, 언니는 유튜버의 그게 아니야.
아, 웨이터가 막 드라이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했는데 나리비가 No! No! We have to.
근데 뭔가 신세계와 다른 화려함이야.
신세계는
근데 솔직히 신세계는 너무
살짝 지금 내가 물어봤는데
이게 브랜드가 갤러리아 라파예트. 맞아, 저 옷들도 다 아, 그런 거야? 예쁘지 않아, 너무? 근데 저렇게 태양 옆에 에펠탑이 살짝 찍으면 예쁘게 나와. 어.
얘 눈으로는 보기가 힘든데.
음, 나와있겠지.
밤잼.
너 살 거야?
어, 하나 더.
나
다섯 개. 좋아, 좋아.
어머.
샬롯인가?
아잔.
어니언 스프. 자리가 없는데?
그니까. 우리가 삼 인 시키고 너무 많이 시켰나? 근데 이게 이거 하나야?
아니야. 그런 거 같아.
그런 거 같아.
왜 이러시는지.
내 보기엔 저 돌팽이 다 먹으면은
골뱅이를 살짝.
돌팽이 아니야, 달팽이라니까. No, it's okay.
Thank you.
장난이 발 나왔는데 괜찮아?
What's wrong is I'm only in Paris for a year.
음. 떡볶이도 있어.
네, 오늘은 마지막 날이고요. 오늘 뭐 할 거죠?
오늘 오르세 미술관을 갔다가 크레페를 먹고 개선문을
오르세 미술관. 개선문을
개선문에 가서 개선문에서 한
보고
샹젤리제 거리로 넘어갈 겁니다.
피에스지 스토어를 가서 이강인
이강인 씨를 만나고
이강인 씨 만나고
끝!
끝!
네, 끝. 저희는 지금 오르세 박물관에, 오르세 미술관에 가고 있습니다.
가고 있어요. 버스를 사십 분째 타야 돼요.
나리 뭐, 뭐 먹고 있어?
그 민박집에서 주신
이거는 <laughs> 민박집에 사탕을 놔뒀는데 저희가 매일 네 개씩, 인당 네 개씩 챙겨오고 있어요.
민박집 사장님은 모르긴 해.
민박집 거덜내기 대작전.
신경 안 쓰시게요?
신경 안 쓰세요. 근데
전 너무 예뻐.
자라가 이렇게 하나 더 있어.
진짜? 저기 다 있네. 저희는 이제 개선문에 왔고요. 일단은 개선문은 찍먹만 하고 브런치 카페에 <laughs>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브런치 먹으러.
French toast. Pancake.
아,
Thank you.
Thank you.
아, 내가 물어본 게 저거였구나.
음, 저거 메이플 시럽 준 거야.
아,
연어를 너무 오랜만에 먹지 않아?
그러니까 생연어를 되게 오랜만에 먹어.
그니까, 그니까. 그래서 먹고 싶었어.
맞아.
맛있다. 그냥 바로 인스타. 뭐, 쟤는 또 왜?
표정.
아.
좋은데?
와.
야, 이거는 파리는 이걸로 다 해먹.
맛있는 걸로 여러 개 시켜 먹자.
맛있겠다. 네.
누텔라와
에펠탑.
진짜 갑자기? 에이. 에이. 아, 노란 조명이 진짜 안 담기네.